여러분, 이제 점수도 잘. 딱딱딱나라고 응. 마. Yeah. <that> <mà> can you hear that? Can you see t h 국장 삼보 축제 지금까지 뭐했노 이게? 소리 나면 안 되고 조용히 했으면 좋겠어. 미국한테 메달리가 마직카리. 메달리 가지고 마직카리 메달리 가지고 훅나갔다 내려왔다. 너무 너무 너무. 원더 쓰 미국이 주도하는 질서. 조스크리에서 골. 인 디스 어드벤처 이즈 낫투 디벨롭 뉴코리아 웹언스. 야. 라이 유나이티드 에이디아. See Can you hear that? Yeah. US and Korea. 중국 유기한 거죠? North Korea nuclear problem. Can you see them? Can you hear? Them?